자, 안녕하세요. 비스트 인라인입니다. 아, 자, 오늘 제가 급하게 촬영하게 된 이유는 발의 통증을 어, 좀 줄일 수 있는 어, 확실한 부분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어, 촬영을 하게 됩니다. 어, 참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계속 신고 싶었던 모델이었으나 발이 아프니까 잘 어, 신지 않더라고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자, 바퀴 한 개로 어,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제가 일단 왜 아픈지, 아픈 부위를 눌러가면서 스케이트와 어디랑 부딪혀서 아픈지 어, 일단 좀 확인을 잘 해봤습니다. 이런 압박에 의한 통증, 그냥, 그냥 일반적인 압박이 아니라 뼈를 누르는 평-, 통증. 자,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아픈 부위가 복숭아뼈 딱 그 밑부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커프랑 눌러지나 이런 부분을 잘 확인했는데, 자, 요쪽이 아니었고요. 어디였냐면, 자, 요 보면 쉘이 안에, 자, 요 겉 재질 있고 안쪽에 딱 딱딱한 쉘이 있습니다. 자, 카본 스케이트 쉘은 다 어느 제조사마다 다르지만 이 높이가 다 다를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모델의 쉘이 조금 높더라고요. 그래서 눌러보면 더 이상 안 들어가는 부분, 요는 딱 들어가고요. 요서부터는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쉘이 요렇게 올라옵니다. 요까지 안쪽에 딱딱하면, 지금 요 누르면 되게 딱딱하거든요. 이 부분이 제 복숭아뼈, 자, 돌출이 여기, 여기에 복숭아뼈라면 딱 요 부분 딱 걸쳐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엣지가 조금씩 발생할 때마다 여기를 딱딱한 부분이 누르다 보니까 뻘겋게 되고, 어, 한 이십 분, 삼십 분 이상 스케이팅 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전에, 어, 영상을 찍었던 것은 이제 발목 아대를 사용하라. 자, 그 발목 아대를 사용하니까 그 이제 눌러지는 부분이 조금 이제 튕겨내면서 어, 통증이 조금 덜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뭐 약간의 임시방편 같은 느낌이었다면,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그나마 조금 확실한 방법으로 누구나 집에서 또는 뭐 직장에서 밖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안쪽에, 어, 일단 드라이기 열로 한 오 분 이상, 어, 오 분 이상 십 분 미만으로 좀 이렇게 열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게 달궈줍니다. 내부의 열을 조금 받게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바퀴 하나를 자, 요렇게 요 그 부위에 맞춰서 끼웁니다. 자, 요렇게 저 같은 경우 이미 했거든요. 하고, 하고 신어보니까 와, 괜찮더라고요. 자, 요렇게 끼웁니다. 자, 때에 따라서 버-, 늘리고자 하는 그 부위가 좁으면 바퀴 한 개를 놓으시고 더 넓혀야겠다. 그럼 뭐 두 개를 뭐 겹쳐 쓰셔도 되겠죠. 자, 바퀴가 따로 여분이 없으신 분들은 자, 본인의 바퀴를 떼서 쓰세요. 떼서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요렇게 놓고 그 다음에 자, 얘를 쭉 조여줍니다. 자, 이렇게 쭉 조여주면 자, 발목에서 이런 하드 스트랩이 자, 꽉 조여지게 되고, 여기는 자, 이 바퀴가 딱 지탱하고 있죠. 지탱하고 있어서 더 이상, 어, 여기는 딱 이제 물고 있는 형태가 됩니다. 쉘이 이렇게 약간 늘어나는 효과를 받게 됩니다. 그럼 약간 요렇게 벌어지겠죠. 자, 요렇게 했을 때 신어보니까 아, 확실히 그 부위가 덜 닿는 거를 확인하였습니다. 이제는 타올을 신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스케이트를 이거를 제가 비유를 했지만 뭐 하드타입이라던가 하드타입 같은 경우는 속부츠를 드러내면 공간이 상당히 넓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바퀴로는 안 되고요. 그만큼 더 넓힐 수 있는 다른 무언가, 어, 도구를 찾아야 될 겁니다. 그래서, 어, 그 열을 좀 가하고 늘려놓으면 어, 확실히 뭐 부주상골이나 부주상골을 간섭을 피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상 오늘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고요. 저는 또 다른 인라인 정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